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원래 양성자 한 개의 전하량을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표시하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 값이 그냥 이렇게 표시해라 라는 소리야. 그럼 얘는 플러스 2야. 그지? 원래 양성자 한 개의 전하량이 플러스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쿨롱인 건데 이게 1몰이 모이면, 그러니까 6.02 곱하기 10의 23승 개가 모이면 어차피 플러스 1이 나와. 그러니까 그냥 비율만 보라 이거야. 1대 2대 2야. 그 전하량이. 그러면 얘는 X2 플러스인 거고 우리가 평상시에 양성자 하나를 플러스 1로 표시하니까 얘는 Y2 마이너스인 거야. 됐어요? 그러면 자, 이온일 때 전자가 N개거든? 전자 두 개 잃고 N개야. 그럼 원자일 땐 전자가 몇 개였겠어? 열? 아, 열이란다. N 플러스 2겠지. 그지? 근데 두 개 잃은 거잖아. 그 다음에 얘는 두 개를 얻어서 N이래. 두 개 얻어서 N이래. 그럼 원래 원자일 때 전자 몇 개야? N 마이너스 2겠지, 그지? 됐어요? 아, 이게 원래 원자 상태의 원자의 전자수구나. 그러면 원자의 전자수는 양성자수랑 같다니까? 계속 똑같은 소리 하는 거야. 그지? 원자의 전자수는 양성자수랑 똑같아. 그러면 얘는 양성자수라고 볼 수 있어. 양성자수. 질량수는 양 더하기 중이잖아. 그지? 그럼 질량수에서 원자의 양성자수 빼면 중성자수가 나오는 거야. 중성자 몇 개야? N 플러스 2 나오겠죠. 그죠? 여기 질량수에서 n-2 빼면 그럼 얼마 나와? n-1의 중성자수가 나오겠지. 그지? 계속 이론은 짧아. 여기는 이론이 짧아서 너무 좋아. 자, 그래서 기역은 맞고 니은도 맞아. 아까 n-1 나왔어. 그지? 그 다음에 원자 번호는 누가 더 크니? 얘는 n 플러스 2가 원자 번호고 얘는 n-2가 원자 번호니까 원자 번호는 x가 더 크죠. 답은 3번이에요. 됐어?